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잘 보내셨습니까? 밴드반 수업을 맡고 있는 강사 김신철이라고 합니다. 예, 지난주에 저희가 드럼 fill-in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어떻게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리듬을 치다가 리듬 대신에 집어넣는, 채워넣는 것을 fill-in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저희가 배웠었던 리듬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걸 치다가 중간에 하나, 둘, 셋, 넷 대신에 발을 넣고 쿵, 왼손, 오른손, 왼손 치는 하나, 둘, 셋, 넷, 쿵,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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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대신해서 리듬을 대신해서 넣는 것을 fill-in이라고 하였고, 이것을 또 배워봤었습니다. 또 생각이 나신다면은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이거 노래를 들으시면서 연습을 좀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지난주에 배웠었던 fill-in을 하진 않고 다른 노래, 다른 리듬 새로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 배우실 리듬은 트리플 리듬입니다. 트리플. 예, 뭐라고요? 트리플 리듬. 자, 트리플 리듬 왜 손가락을 3개 폈겠습니까? 3개. 3개씩 치는 리듬. 그것을 바로 트리플 리듬이라고 합니다. 3개씩 치는 리듬. 그래서 저희가 원래 기존에 배웠었던 리듬들은 4개, 4박자 단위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박자 단위로 나눠지고요. 저희가 오늘 배울 리듬은 3개씩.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세시면 되는 리듬입니다. 기존에 배웠었던 드럼 리듬과 다른 리듬이죠. 자, 오늘 배울 이 리듬은 굳이 박자로 말씀드리면은 8분의 9박자, 8분의 12박자, 예, 이런 리듬에 나오는 좀 헷갈리시죠? 그냥 4분의 4박자에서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기존에 배웠었던 리듬을 치시고, 그 외에 8분의 6, 8분의 9 이런 박자라고 써있는 것에서는 오늘 배우시는 리듬을 적용하시면 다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리듬 다시 트리플 리듬 3개짜리 리듬을 한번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쉽고요. 한번 노래와 함께도 배워보도록 하고 또 연습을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개씩 먼저 오른손과 오른발, 오른손과 오른발을 갖고 왼손은 아직 필요하지 않고요. 하나, 둘, 셋 먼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자, 반 왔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예, 먼저 오른손과 오른발하고 하나, 둘, 셋 칠 때 발이 첫 번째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끝났습니다. 두 번째 또 하나, 둘, 셋 할 때는 맨 처음 하나가 양손을 같이 하나, 그 다음에 다시 둘, 셋은 오른손만 두 번. 둘, 셋. 다시 처음 하나는 양손으로 하나, 그 다음에는 둘, 셋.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이게 두 번째 나오는 리듬입니다. 그래서 앞에 배웠었던 것과 지금 이거를 합치면 트리플 리듬 기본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먼저 거는 보시면 오른손과 오른발만 가지고 하나, 둘, 셋. 됐죠? 자, 두 번째는 양손을 먼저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다시 앞에 거는 하나, 둘, 셋. 뒤에 거는 양손으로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이것을 합쳐보면 트리플 리듬이 됩니다. 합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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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왼손. 하나, 둘, 셋. 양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를 좀 헷갈리실까봐 다시 하겠습니다. 오른손 세 번 칠 때 맨 처음에 발이 같이 나와주시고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또 세 번을 칩니다. 그때는 맨 처음에 양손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둘을 합치면 자, 트리플 리듬 완성입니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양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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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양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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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양손. 발. 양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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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노래 들어가시기 전에 조금만 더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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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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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발, 양손, 발, 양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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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좀 헷갈리실까봐 제가 잠깐 드럼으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드럼으로 한번 보시죠. 예, 아까 패드에서 배우셨던 triple 리듬을 실제 드럼에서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셋 할 때 먼저 발을 같이 밟으시고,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 둘, 셋 할 때 양손. 하나, 둘, 셋. 이걸 합치시면 triple 리듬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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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금 빠르게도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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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세트 드럼에서 triple 리듬 잘 보셨죠? 자, 오늘 저 배운 리듬을 갖고 한번 노래와 함께 리듬을 한번 적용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할 노래는 청춘이란 노래예요. 드라마 응답하라 시리즈에서 OST로 나오기도 하고 김창완 밴드에서 부르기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노래를 들어보시고 드라마 OST 버전으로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잘 들어보시면 3개씩 갑니다. 3개씩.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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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리듬이랑 같이 가보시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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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발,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한 번 더 가보실게요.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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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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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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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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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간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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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2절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겠지 푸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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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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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발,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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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예, 한번 노래 끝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좀 쉽지 않으시죠? 왜냐면 속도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처음에 됐었던 리듬이 계속 3분 이상 시간을 지속하게 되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간 나실 때마다 저희 처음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손 푸는 연습을 좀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스틱이 쭉쭉 upstroke로 올라오죠? Upstroke, 올라가는 거 upstroke라고 하셨죠? 이렇게 잘 잡으시고 손목으로 잘 많이 연습을 하시면, 이거를 연습을 하신 분은 이런 리듬을 새로 나가실 때 좀 쉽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한 번 더 노래 해볼 텐데요. 이번에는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방금 앞전에 했었던 속도로 그냥 한 번 더 연습을 해주시고요. 지금은 저희가 원곡보다 조금 많이 느리게 하고 있어요. 조금씩 빠르게 하면서 원곡에 맞게 한번 맞춰 가도록 하는 연습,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빠르게.
자, 조금만 더 빠르게, 아주 미세하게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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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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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왼손, 발, 왼손, 한 번 더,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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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발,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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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아, 간주 아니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왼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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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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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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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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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2절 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가겠지. 푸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밝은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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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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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창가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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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가겠지.
예, 수고하셨습니다. 한 곡을 다 따라서 정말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또 같은 트리플 리듬이에요. 자, 똑같은 트리플 리듬인데 다른 곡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선희 씨 노래입니다. 그대를 만나. 자, 이것도 잘 들어보시면은 트리플 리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아직 드럼은 안 나오죠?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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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단한 꿈까지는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자, 한번 맞춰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떠나간 내 하루 인생 운명이 반 채울 수 없어.
자, 둘, 셋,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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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처럼
발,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발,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자, 이처럼 청춘과 같이 트리플 리듬이 다른 노래에서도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마지막으로 이선희 그대를 만나 이 노래를 조금만 더 템포를 빠르게, 그리고 2절, 1절보다 더 많은 절을 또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기시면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박자만 세시고, 자, 박자 속으로 세세요. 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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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단한 꿈까지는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자, 준비하시고, 둘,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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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떠나간 내 하루 인생 운명이 반 채울 수 없어.
조금 빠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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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손, 발, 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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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갑니다.
그렇게 어른이
발, 손, 발, 손, 발, 손, 발, 손, 발, 손, 발, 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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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후렴 갈게요. 발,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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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한 번 더. 브릿지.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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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짜짜짜짜짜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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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내시고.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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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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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리플 리듬도 적응 잘 하시면서 준비해 주시면 저희 밴드부 수업한 날에 트리플 리듬의 노래를 꼭 한번 같이 해서 재밌게 한번 밴드부 합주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